말이 정리가 안 돼요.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영혼 없이 말한다는 이야기를 자주 들었어요.
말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은데 센스 있게 잘 말하고 싶어요.
이건 스피치 공부가 필요하단 겁니다. 스피치 공부도 해야 늡니다.
하루 10분만 집중해 보세요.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피치 코치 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피치 코치 제이입니다. 우리가 10년 가까이 강의 현장에서 말하기 코칭을 하면서 효과가 높았던 핵심 기술을 3가지로 압축했습니다.
나우온 클래스는 논리, 공감, 표현 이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논리적인 스피치를 하기 위한 구조화 기법, 청중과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기술, 내 말을 풍성하게 꾸미는 표현 기법까지.
단 몇 가지 기술만으로도 전혀 다른 발표로 성과를 낼 수 있고요. 지금까지와는 다른 이미지, 분위기로 상대방을 끌어당길 수 있게 됩니다. 스피치는 배워서 노력한 만큼 더욱 잘해질 수 있습니다.
논리를 열고
공감을 열어
표현까지 열리면
여러분의 말문은 시원하게 쭉 열릴 것입니다.
하루 10분,
하루 10분, 하루 10분.
하루 10분, 지금부터
나우온과 함께 하시죠.